자, 그래서 영에서 어, 어디야, 어디야. 일에서 이로 갈 때 일에서 일로 간다. 그럼 요런 그래프가 되겠네. 여기 검은색, 검은색 동그라미 되면서. 맞습니까? 자, 얘가 되는 거예요. 그럼 몇 번이에요? 네, 이 번이 정답이 되겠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네, 이런 식으로. 자, 얘와 얘 가지고 마지막에 그림 그려주면 됩니다. 이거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어, 익혀놓고 있으세요. 그리고 요거 스킬 알려줬습니다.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는 그 밑에 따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출발하면 돼요. 알겠어요? 이해됐어? 네, 이런 식으로. 자, 얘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얘 봅시다. 자, 얘는 그래프를 그려줘야 돼요. 얘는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이기 때문에 굳이 연결 안 돼도 됩니다. 근데 아마 얘는 연결된, 내가 아까 그림 보니까 연결돼 있더라고. 내가 연결 안 돼도 되는 그림을 쓰려고 그랬는데, 민서야 자지 말고. 자, 얘는 연결되더라고 보니까 그래프. 자, 보자. 그려주세요. 그림은 끝나. 자, 이엑스 플러스 이. 음, 자, 이렇게 되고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까? 맞습니까, 여러분들? 네, 이렇게 될 거고. 자, 얘도 그려주자. 자, 얘 빨간색으로 그리자. 네. 자, 얘 파란색으로 그립시다. 자, 얘는 마이너스 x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되고, x가 일일 때 사다. 얘가 일일 때 사야, 얘도. 네, 일일 때 사예요. 이렇게 됩니다. 아이고. 일, 그 다음에 사 이렇게 됩니다. 괜찮아, 얘들아? 그리고 얘는 꼭지, 얘는 위로 볼록이지, 맞지? 어, 위로 볼록이야. 꼭지점이 일 콤마 사 이렇게 되고. 음. 음? 맞죠? 일보다 작을 때. 아, 일보다 작을 때 얘네. 반대로 그렸네. 쏘리. 자, 일보다 작을 때 얘죠. 반대로 그렸죠, 여러분들. 맞지? 일보다 작을 때에다. 그럼 얘는 그래프가 뭐 요런 식으로 될 겁니다. 얘부터 일보다 작을 때 파란색이네. 맞습니까, 여러분들? 일보다 클 때 빨간색이고, 그래서 요렇게 됩니다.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여러분들? 됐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무슨 뜻이야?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서로 역함수 관계다 라는 뜻입니다. 역함수. 그렇다는 얘기는 일 대일 대응이 돼야겠지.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이 일 대일 대응이잖아. 맞지? 그럼 에프엑스 자체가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되네. 지엑스를 구할 필요가 없는 거야. 사실 따지고 보면. 이 역함수 문제가 나온 거잖아. 따지고 보면. 맞지? 그래서 지엑스 함수 그래프 식을 구하거나 그래프를 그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이거 y는 x 그려놓고 막 그래프 그린 애들 있던데 굳이 그럴 필요 없단 얘기야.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할 거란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어쨌든 얘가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된다. 어, G, 지케이가, 자, 그럼 갑시다. G, 지케이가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럼 이거를 A라고 잠깐 하세요. 그러면 G, 자, 선생님이 지케이를 A라고 잠깐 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럼 지에이가 이분의 일이 돼야 되잖아. 맞지? 그럼 역함수라는 애가 이, A, 이분의 일을 지난다는 얘기야. 맞지? 그럼 본함수는 에프엑스인데 얘는 이분의 일, A를 지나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맞습니까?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네, 그럼 이분의 일, A 알 수 있잖아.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돼. 여기, 여기 집어넣으면 되겠네. 이분의 일. 아, 그럼 파란색에 집어넣어야겠구나 라는 걸 알게 됐네요. 맞습니까? 자, 그럼 집어넣으세요. 자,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어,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하니까 사분의 십육, 사분의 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아, 어, 뭐가 되냐? A가 사분의 십오가 됐다. 그럼 지케이가, 아니, 왜 이래? 지케이가 사분의 십오가 된 겁니다. A 구했네요. 맞습니까? 아, 그럼 에프 사분의 십오를 구하면 되는 거야. 그게 K겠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사분의 십오는 일보다 크니까 아, 빨간색에 집어넣어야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빨간색에 집어넣으면 어, 에프 사분의 십오는 어, 이분의 십오 플러스 이니까 이분의 십구가 된다. 그래서 이분의 십구가 K 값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역함수 직접 구하는 문제 아닙니다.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얘도 마찬가지. 자, 함수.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역함수를 가, 얘도 일 대일 대응이다. 에프엑스가 일 대일 대응이다. 역함수를 가지면 일 대일 대응이 돼야겠죠, 여러분들. 자, 얘도 그림 그립니다. 자, 얘를 빨간색으로 그릴 거고, 얘를 파란색으로 그립시다. 자, 그래서 그리면, 자, 파란색 보시면 꼭지점이 이, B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이보다 작을 때입니다. 이보다 작을 때가 파란색이에요. 자, 그래서 일, 이 이렇게 했어요. 뭐 삼, 사 뭐 이런 식으로 했어. 자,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다. 이 집어넣어봐. 그러면 사, 육, 육 되겠네. 자, 이, 육 이렇게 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어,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어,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여러분들 어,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얘 반만 써야 되네. 일 대일 함수 자체가 돼야 되니까. 맞습니까? 그래서 얘는 위로 볼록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잖아. 맞지? 일 대일 함수 자체가 안 될 거 아니에요. 맞죠? 얘는 위로 볼록이 되면 안 된다. 맞지? 아, 그럼 A는 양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반만 써야 되니까 요것만 써야 돼요. 요런 식으로. 반 이하만 요런 식으로. 그리고 꼭지점이 이, B라는 걸 알게 됐으니까, 자, 여기 이, B다. 자, 얘 연결도 돼 있어야 되네. 맞습니까? 일 차함수, 이 차함수 연결 안 돼 있어도 될 거다라고 얘기했지 내가. 맞지? 근데 얘는 연결돼 있어야 되는데. 그림을 그려보면 여러분들이 압니다. 알겠습니까? 괜찮아? 그래서 얘가 뭐가 돼야 되냐? 얘가 이, B라고 했는데 얘가 이, 어, 이 집어넣으면 이, 육이잖아요. 자, 그래서 B가 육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고 B는 육 고정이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어, 음, 음, 정수라고 했네요. 자, 이걸 봐야겠네. 그럼 a가 영보다 크면서 가장 작은 정수는 일이겠네요. 맞습니까? 그것밖에 없네요. 일. 자, 두 개 더하면 칠이 정답이겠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 자, 얘도 마찬가지지. 역함수가 존재할 때의 문제입니다. 그럼 얘는 일 대일 대응이다. 근데 둘 다 일 차 함수네. 아, 나 연결 안 되는 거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연결 안 되는 게 안 들어갔네요, 문제에서. 자, 얘는 쉽죠? 아, 이건 뭐, 시-, 이건 애매, 이거 풀기도 그렇지. 자, 삼을 기준으로 나눠진다. 삼을 기준으로, 자, 작으면 크거나 같으면 파란색, 작으면 빨간색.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어, 삼을 집어넣으면 구, 팔이 된다. 삼, 예, 팔, 뭐 이쯤 된다고 치고. 기울기 삼이니까 뭐 요렇게, 요렇게 그렸습니다. 자, 삼보다 작으면, 어, 요렇게 돼야겠네. 이거는 둘 다 일 차 함수이기 때문에 반드시 연결돼야 돼요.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반드시 연결돼야 되고, 그래서 삼, 팔이다. 자, 그러면 빨간색도 삼, 팔을 지나야 되니까 끝났네. 팔은 어, 삼 플러스 a니까 a는 오. 자, 이렇게 됐고, a가 오 구하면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얘를 구해야 되네요. F inverse F inverse 십일의 값을 구해라. 자, 얘 모르니까 얘를 잠깐 a라고 해. 괜찮아? 아, 아, 음, 오케이. 자, 그럼 어, 얘, 얘 a라고 하지 말고 이거부터 구하고 시작합시다. F inverse 십일을 잠깐 a라고 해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에프엑스는 a, 십일을 지나잖아. 맞지? 그럼 십일이 나올 수 있는 애가 여기 파란색 함수일 때죠. 맞죠? 여러분들 그때 x값 구하면 됩니다. 파란색 함수에 집어넣으면 되겠죠. 십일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그러면 삼 엑스는 십이, x는 사. 자, x가 사일 때 에, 여기가 십일이 될 거야. 이해됐습니까? 아, 그럼 얘가 사라는 거 구했고, 그럼 얘가 사네. 그럼 f inverse 사를 구하라는 얘기야. 이걸 잠깐 b라고 하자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에프비는 사 이렇게 되고, 사가 나오는 거는 어떨 때예요? 여기겠네. 여기쯤 나오겠네요. 맞습니까? 빨간색에서 나오니까. 빨간색 A가 온 거 구했으니까 y는 x 플러스 오인 상태에서 y 값이 사가 나올 때 x 값은 어, 여기겠네. 여기가 사겠네요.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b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겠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자, 그 다음 얘도 음, 역함수 지엑스. 자, 뭐 얘는 쉽죠? 뭐 이런 거 굳이 풀어야 되나 싶네. 너무 쉬운 거 넣었네, 마지막에는. 자, 에프엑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플, 마이너스 사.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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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리고.
자, fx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이. 자, 꼭지점 이, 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위로 볼록인데 이보다 크나 같을 때만 얘기하니까 요런 애네요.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역함수 구하면, 자, 이 y는 x 역함수 구하면 요런 무리함수가 될 거예요. 요런 무리함수. 괜찮습니까? 자, y는 fx, y는 gx 그래프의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자, 이거, 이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거 구할 필요 없죠? 딱 보니까 그냥 빨간색 함수와 y는 x와의 교점 구하면 되겠죠. 맞죠? 그래서 y는 x. 자, 이 y는 떼고 방정식 하면 x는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이. 자, 이거 구하면 이 점의 교점, 이 뭐 몇 콤마 몇 나옵니다. 다. 맞죠? 그냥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되겠네요.